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코어팀 열아홉 명의 스펙을 공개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알고 있는 파이코인은 누구예요? 파이코인은 니콜라스, 파이코인은 뭐 챙타판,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 건데요. 자, 일단 이 열아홉 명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코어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와, 이런 분들도 있구나 하겠지만, 제가 이것은 뭐다? 직원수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은 좀 오버한 것 같고 한 이분의 일보다 많고 삼분의 일보단 적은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충 한 뭐 육분의 사? 삼분의 이는 아닌 거야. 삼분의 이? 뭐 대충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간에 과연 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니콜라스 꼬깔리스, 어, 뭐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청티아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우렐리안 쉘츠 이게 돼 있는데, 이건 지금 한글로 제가 번역을 한 거지 실제로는 이렇게 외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한국어로 번역을 한 겁니다. 파이코어 팀에서 돼 있고 아이에스이피에서 디지털 공학 학교라고 돼 있죠. 그래서 보면은 학교가 좀 특이하긴 한데 연구직 오 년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분도 거의 뭐 오 년이면 초창기 멤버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탠포드 대학을 나왔다라고 내용이 나와요. 스탠포드 대학. 자, 그리고 뭐 주니어 아이에스이피 나와 있고 쭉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아무튼 이분의 스펙은 어느 정도 화려함을 느낄 수 있어요. 자, 다음 보면 이학경씨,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이학경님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고 워싱턴 대학교 세인트 루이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 대학 출신이고 뭐 쭉 나와 있습니다. 내용은 스펙 보면 다양해요. 어, 소프트웨어 개발자 인턴, 블록체인 연구 인턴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 자, 뭐 쭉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워싱턴 대학교 세인트 루이스를 나왔는데 컴퓨터 과학 학사라고 내용이 나와 있죠. 굉장히 대단한 스펙들을 가지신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씨지안 돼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사업 운영 전문가라고 돼 있죠. 파이코어 팀이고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라고 돼 있습니다. 사업 운영 전문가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입사를 해가지고 현재까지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다. 실리콘밸리, 캘리피아, 캘리포니아 주 미국에서 나와 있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 다른 것들도 쭉 했었다. 뭐 고급 세무 대리인 국세청에서 뭐 했었다라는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 이거 이제 우리나라는 아니에요. 이분도. 자, 보시면 감지된 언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
왕팅팅, 그 딱 봐도 약간 중국인의 느낌이 나죠. 왕팅팅. 근데 이분은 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Full stack 소프트웨어 매니저 해가지고 과거에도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어요. 아르고 에이아이, 그리고 이십일 년 삼월부터 계속해서 쭉 근무를 하고 계신다. 그래서 파이코어 팀이 정말로 뭐 작은 그런 구멍가게 회사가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풀 스택 개발자 해가지고 나와 있고, 캘리포니아 대학교를 나왔고, 산타크루즈 돼 있죠. 캘리포니아 대학교. 자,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 뭐 유리병 주식회사, 뭐 주방 관리자, 뭐 이런 걸 했었다라고 얘기도 하네요. 에드워드 K 돼 있는데 파이코어 팀, 약간 한국인의 느낌이 나면서도 해외 느낌이 나요. 그죠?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라고 하고요. 뭐 인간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기술의 효과를 추구한다. 뭐 이런 내용들. 자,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르고등학교라고 돼 있고, 자, 펨토정이라고 돼 있습니다. 펨토정. 수석 소프트웨어 개발자라고 돼 있고, 코어팀 무기계약직, 아니 무기계약직이 아니라 계약직이라고 돼 있죠. 자, 일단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해서 현재 이 년 이 개월 동안 근무 중이신 분이고, 뭐 푸단대학교를 나왔다 돼 있습니다. 의외로 뭐 대학교에 무조건 고학력을 요구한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여기서 보면 뭐 버클리 대학교, 그죠? 그런 일부 대학교만 요청을 한다 이러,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푸단대학교라는 것도 있습니다. 푸단대학교 학교 출신. 이분은 에이치에이씨씨 펜실베니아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돼 있어요. 커뮤니티 대학교라고 돼 있고, 이분도 보면은 커뮤니티 관리 및 엘원 기술 고객 지원 분야의 업무 경험과 소프트웨어 개발을 교육을 통해서 뭐 이렇게 한다라고 돼 있고, 뭐 여기서 확인하세요 돼 있는데 이분은 정규직 이 년, 이 년, 이 년이라고 돼 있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해서 현재라고 돼 있습니다. 자, 다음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스와루프 푸델, 뭐 이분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블록체인 커뮤니티 및 파트너십 해가지고, 자, 보시면 캘리포니아 대학교라고 돼 있죠. 대부분은 고학력자이고 뭐 재택근무라고 돼 있으며 뭐 채용 공고 이렇게 소셜미디어 관리자 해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열리라는 이런 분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록체인 암호화, 암호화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일 년 전에 올렸던 뭐 채용 공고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요. 블록체인하고 뭐 파트너십 이런 쪽으로 다루고 있고, 다르샤크샤라고 돼 있습니다. 사용자 요구에 맞는 영향력 있는 제품을 구축하는데 십 년 이상의 경험을 보유한 의욕이 넘치고 기업가적인 제품 관리자라고 해서 돼 있죠. 팔로워 칠백십구 명이라 돼 있고요. 드락셀, 드렉셀 대학교를 나왔다라고 돼 있습니다. 제품 관리자라고 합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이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계속 다니고 있다라는 거. 케빈 베이어, 파이 네트워크의 수석 제품 관리자라고 돼 있어요. 자, 이분은 캘리포니아 대학교 산타바바라에서 경제학 학사 전문 작문 뭐 이렇게 돼 있고, 부전공을 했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뭐 아무튼 이런 고학력자들이 이렇게 쭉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여러분들 뭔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진짜 파이코인이 찐 프로젝트다. 이제 얼굴이 하나하나씩 공개가 되는 걸 보니까 이제 찐 같죠, 여러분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내용 엔조 가리. 자, 이분도 어쨌든 제품 관리자라고 돼 있고 뭐 제품 학교라고 돼 있는데 이분은 파이 네트워크 피엠에서 원격으로 근무를 했다라고 돼 있고요. 자, 영구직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해서 일 년 팔 개월이라고 돼 있고요. 자, 뭐 하여튼 근무 중이라는 게 중요한 거고 정말 파이 네트워크가 대단하다라는 거. 왜냐면 뭐, 뭐 이거는 약간 당연한 얘기겠지만 과거에 이렇게 회사들을 쭉 다녔음에도 파이 네트워크에 딱 왔다라는 거. 뭐 이 자체가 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들은 행운의 회사에 들어온 게 아닌가. 물론 근데 그 안에 실질적인 복지가 어떤지까지는 정말 굉장히 궁금하긴 해요. 파이 네트워크의 복지는 어떨까 이런 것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봤는데 약간 지루하시죠? 그래서 잠깐 어, 광고는 아니고요. 광고라기엔 좀 애매하고 여러분들 커피 한 잔씩 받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좌표 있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자료화면 보시면서 그 여러분들이 영상 아래 있는 좌표 눌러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커피 한 잔씩 받을 수 있고, 이거 무슨 뭐 광고라고 광고도 아니고 뭐 다른 것도 아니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커피 한 잔씩 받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하는 거고요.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자, 커피 airdrop 이벤트 있습니다. 여러분들 커피, 여러분들이 이 사천오백 원짜리 스타벅스 커피를 간단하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가입 좌표나 이런 것들은 영상 아래다 남겨놨는데 이거 무려 삼만 명을 줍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끽해봐야 한 천 명 정도 참여를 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삼만 명. 근데 이벤트 기간은 언제까지다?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벤트 기간이 상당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이 일주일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화력이 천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삼만 명이나? 야, 그러면 이거 그냥 가입하면 누구나 다 되는 거예요. 추첨을 통해 줄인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추첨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다 가입한 대로 커피 다 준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내용들이나 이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가입좌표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이름, 휴대폰 번호, 인증 번호, 추천 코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입력해 주시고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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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엠 구오 제트 G 대문자 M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에이닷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플랫폼인데 에이닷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만든 그런 플랫폼이라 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앱테크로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휴대폰을 이렇게 휴대폰에 그 앱이 있으면 에이닷 앱이 있으면 그냥 앱 들어가면 출석 체크가 자동으로 돼요. 꾸준하게 이 여기서 나오는 출석 체크를 했을 때 나오는 콘이라는 콘인가요? 아무튼 그 포인트를 모으면은 그 포인트를 모았을 때 나중에 이걸로 맛있는 뭐 기프티콘이나 이런 것들도 사 먹을 수 있고 다양하게 이벤트들이 중간중간 있어요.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모아두시면 좋겠고, 어쨌든 이 이벤트도 참여를 해서 모두들 커피 한 잔씩 받고 앱테크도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보고 오셨죠? 이제 커피 한 잔도 다음 달에 획득할 거니까 금강송도 식후경. 자, 그래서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커피도 한 잔 받으셨을 테니 스테파니 그라우어에서 이분은 올림픽 선수라고 돼 있고 프로그램 리더라고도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걸 딱 보면 카누 선수 같죠? 어, 이분은 좀 신기하네요. 그죠?
자, 아무튼 가보면 스테파니 이제 그루어 이분은 한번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신기한 게 이분은 실제로 있는 분이에요. 파이 코어 팀의 정규직이라고 얘기했고 캐나다 빅토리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분은 거의 육 년 동안 운동선수를 하셨어요. 근데 실제로 맞습니다. 여기 진짜 나와요. 스테파니아 그루이어, 그라우어 해가지고 배전넌 선언 나오죠. 카누 선수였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커리어 해가지고 나오고 구십칠 년생이라는 것도 나오네요. 캐나다의 노전넌 선수다 해서 보트에서 두 차례 유 이십삼, 유로 이십삼 세계 챔피언을 차지했다라고 하죠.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 여기에 또 합류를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놀라운 것들이 좀 밝혀지게 되죠. 올림픽 선수도 바로 이런 회사에 다니고 있다라는 거. 이거 자체가 굉장합니다. 그죠? 테이트 모지 해가지고 full stack software engineer, 자, 파이코어 팀이고 카네기 멜론 대학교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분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해가지고 full stack software engineer 돼 있죠. 뭔가 요즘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도. 파이코어 팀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라고 돼 있고 왕시엔이라고 돼 있습니다. 뭐 전 피엠 인턴 돼 있고 뭐 틱톡이라고도 나와 있네요. 아무튼 간에 이분은 왕시엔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뭐 보시면 유, 유씨 버클리에서 데이터과 경제학을 전공했다. 쭉 보면은 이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고 뭐 요구사항 수집, 제품 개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코어팀 내에서는. 자, 데이비드 레이지에서 이분은 디지털 마케팅 및 운영 관리자 돼 있고 미시간 대학교라고 돼 있습니다. 미시간 대학교도 되게 유명한 대학교 중에 하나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해서 돼 있고 이분은 한 칠 개월 정도, 팔 개월 정도 근무를 하셨네요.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또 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분도 계시다. 올해도 입사를 하셨다. 자, 그리고 하이, 하비에르 에르난데스, 뭔가 축구선수 이름 같기도 한데 하비에르 에르난데스. 자, 유씨 산타바바라 바, 어, 바바라 돼 있죠. 자, 이분은 쭉 한번 볼게요. 어, 파이 네트워크가 이분도 올해 일월에 어, 이렇게 입사를 하셨네요. 컨텐츠 및 커뮤니티 관리자라고 하죠. 아무튼 이분이 어, 우리의 커뮤니티를 관리하시는 분이다라고 봤을 때, 오, 이런 분이 있구나. 그리고 데이비드 킬포일 해서 이분은 최근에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죠. 스탠포드 대학을 나오셨고 파이 코어 팀에 있는 거. 자, 그리고 수석 엔지니어링 관리자 해가지고 현재까지 계속 근무를 하고 계시고 이분도 올해 합류를 하신 거, 이것도 아마 얼마 전에 언급을 해드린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어, 후시닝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코어팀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고 이거 이분 역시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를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쟁쟁하신 분들이 정말 많고 이분도 올해 삼월부터 합류를 하셨는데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렇게 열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그리고 정말 고스펙, 고학력자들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코어팀이 뭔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 그 다음에 실체가 없다라는 얘기는 이젠 옛말입니다. 그렇죠? 얼굴도 이렇게 다 공개가 돼 있고 밝혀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찾아보면 나오는 이 열아홉 명의 별들, 그리고 그 외에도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다른 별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 스타코인이 아니라 파이코인입니다. 별이라고 해서 스타코인이라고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파이코인은 정말 우리의 희망일 수 있고 미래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여러분들이 일 초라도 놓치지 말고 채굴 열심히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코어팀에서 열심히 일하는 분들 항상 모두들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